안녕하세요. 사진 IT 유튜버 자유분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소니 A6000 시리즈 라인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사 준비를 하면서 이것저것 옛날 장비들을 다 정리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예전에 사용했었던 장비들이나 이런 것들을 코로나 시국이라 많이 사용을 하지 못한 게 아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네, 영상이 아무래도 조금 시간이 흐른 거기 때문에 라인업에 대한 비교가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아서 간단히 추가로 영상을 첨부해 봅니다. 소니 aps-C 바디 라인업에는 ZV-E10이나 A6000 라인업, A5000 라인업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APS-C란 crop 센서를 탑재한 라인업이고요. full frame 바디 라인업보다는 이제 하위 단계의 라인업이라고 볼 수 있지만 오히려 분명히 이점도 있고요. 1.5 crop이 되다 보니까 보다 망원 렌즈를 사용할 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A6000과 A5000 그리고 ZV-E10 보신다면 거의 영상 촬영 목적으로 보시고 계신다고 생각이 듭니다. ZV-E10 같은 경우에는 가장 최근에 출시된 바디로 바디에 이제 손떨림 방지는 없지만 EIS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A6000부터 6400까지는 손떨림 방지가 바디에 탑재되어 있지 않고 플래그십 라인업인 A6500과 A6600에만 손떨림 방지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손떨림 방지 때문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예를 들어서 시그마 30.4mm와 같은 렌즈에는 손떨림 방지가 탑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손떨림 방지가 탑재되어 있지 않은 라인업에서는 사용이 어렵고요. 물론 주간에 사진을 촬영한다던가 이럴 때 사용이 가능하지만 손떨림 방지가 없는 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A6500이나 A6600에서만 정상적으로 사진 및 영상 작업이 가능합니다. 물론 소니의 OSS 탑재가 된 렌즈들을 구매를 한다면 손떨림 방지 능력은 좀 떨어지겠지만 이 라인업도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만약에 handheld로 시그마 30.4와 같은 손떨림 방지 없는 third party 렌즈군도 사용을 해보고 이러고 싶으시다면 분명히 A5000이나 A6600이 훨씬 나은 바디 선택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EIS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소프트웨어적 손떨림 방지를 가하는 겁니다. 영상이 있다면 영상의 측면을 깎아내리면서 흔들림을 잡아주는 기술이죠. 그렇기 때문에 영상의 해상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손떨림 방지도 광학식보다는 약간 떨어지는 느낌입니다. 별로 추천드리는 방식은 아니긴 해요. 물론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영상을 촬영함에 있어서 뭐 브이로그나 이런 거 촬영을 하려면 swivel LCD나 180도 tilt LCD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여기 A6500에도 180도 tilt LCD가 탑재되어 있기는 하지만 이거는 사실 유튜브가 유행하기 이전 시절에 셀카를 위한 목적으로 출시된 느낌이 크고요. 브이로그 촬영이 목적이고 리뷰 촬영이 목적이라면 A6400이나 ZV-E10, A6600 이 정도 라인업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배터리 개선 부분이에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 소니 A7M2 R2 시리즈에서는 개선 이전 배터리를 사용을 했었고요. 소니 크롭 미러리스 라인업 aps-c 라인업에서는 유일하게 A6600만 개선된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영상을 장시간 동안 촬영을 해야 되는 경우라면 분명히 A6600 등급의 배터리를 사용하시는 게, 물론 뭐 세로 그립을 연결한다던가 더미 배터리 연결해서 사용을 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그것보다는 배터리가 기본적으로 개선된 모델을 사용하는 게 무게성에서도 그렇고 훨씬 좋은 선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A6600이 출시 시간이 꽤 흐르기는 했고요. 그리고 ZV-E10 같은 최신 바디는 아니지만 지금 현재 이 라인업 중에서 제가 바디를 하나 선택하라면 A6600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외관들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이를 아셔야 되는데 모두 크롭 미러리스 라인업입니다. 뭐 A6000 시리즈가 있고 A5000 시리즈가 있죠. 그리고 Z로 시작하는 바디도 하나 있었죠. 기본적으로 5000과 6000은 상단부의 모드 다이얼이나 누구를 타겟으로 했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기본적으로 간단히 입문용으로 사용하는 바디가 5000 시리즈였는데요. 6000 시리즈 보시면 A6000부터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6100이 있고 6300, 6500, 6600 이렇게 있습니다. 요 시리즈들의 차이가 뭐냐면 뭐 숫자가 높다고 좋은 게 아니고 나온 시기가 다 다릅니다. A6400도 있죠. A6000부터 6400까지는 바디에 손떨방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C1, C2 버튼이 없어요. C1, C2 버튼이 제각각입니다. 보시면 A6300에는 C1밖에 없고요. 6500에는 C1, C2가 6600에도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사진을 촬영할 때나 영상을 촬영할 때 버튼을 누르고 촬영을 할 때 굉장히 불편하고 편하고의 차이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스펙은 거의 비슷비슷한데 LCD도 다 틸트형이고요. 그리고 차이가 있다면 6500 A6000 시리즈가 나올 때의 플래그십이고 그 이후에 나온 게 A6600입니다. 6500 밑으로는 플래그십 라인업은 아니에요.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면 배터리입니다. A6300과 6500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형 배터리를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A6600부터 개선된 배터리를 사용을 하는데 그 배터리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영상 작업을 하실 거면 A6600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ZV-E10 이런 것도 배터리가 기존의 구형 배터리예요. 그래서 배터리가 굉장히 빨리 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뭐 잠깐 촬영을 하면 방전이 되기도 하고요. 물론 여름이나 이럴 때는 크게 상관은 없는데 날씨가 추워질 때 문제가 있기 때문에 개선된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는 A6600이 가장 낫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리고 A6600 같은 경우에는 A6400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플립으로 180도 화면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영상을 셀프로 촬영을 하거나 브이로그 같은 거 촬영할 때 좋겠죠. 그 밖에 또 말씀드릴 부분은 바디 손떨방 부분인데 6500과 6600에만 손떨림 방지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렌즈가 있어요. 이 렌즈 같은 경우에는 시그마 30mm f1.4 모델로 손떨림 방지가 없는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렌즈와 A6400까지의 조합을 하게 되면 손떨림 방지가 없기 때문에 고정을 해놓고 촬영을 하는 식으로밖에 촬영이 안 돼요. 그리고 외부에서 나갔을 때는 물론 사진은 촬영할 수 있겠지만 야간 촬영 시에 셔터 스피드를 많이 확보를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crop body들이다 보니까 고감도에서 노이즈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 점을 고려하게 되면 적어도 A6500부터 선택을 하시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A6400에 이런 식으로 디스플레이가 자신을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냥 고정을 해놓고 집에서 사용을 할 거다 그러면 A6400도 괜찮은 선택일 수 있겠지만 외부에서 뭐 handheld로 촬영을 할 거다 그러면 A6500과 6600 위주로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간단히 비교를 해봤고요. 이번 영상은 이렇게 간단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